안녕하십니까. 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예, 메뉴가 상당한데 오늘 아침밥 맛있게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를 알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으로도 먹었기 때문에. 자, 우선 어우, 배추김치 아주 맛있게 담아줬고, 진미채 볶음. 뚜껑을 여는 순간 냄새만 맡아도 예, 그 진짜 맛있게 나는 음식 냄새 있지 않습니까? 냄새가 딱 납니다. 자, 조심해야 됩니다. 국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 여지없이 나옵니다. 예, 살짝 국물이 나왔는데 침착하게. 자, 도리도리 닭도리. 아, 국물 끝내줍니다. 예, 감자, 당근, 닭고기. 바지에 살짝 묻었는데 잠깐 닦고 가겠습니다. 와, 그나마 제가 이거 닭도리인 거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 아내가 또 푸짐하게 담아줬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뚜껑을 조심스럽게 열었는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예. 보온 도시락을 갖고 오는 과정에서 예, 차에서 흔들흔들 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흐르는 게 당연합니다. 자, 닦고 바지에 살짝 묻은 거 닦아내고, 예. 자, 손에 조금 묻는 건 어쩔 수 없을 것 같고, 자, 일단 오픈해 보겠습니다. 요거에다가 닦아야겠다. 자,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예. 닭도리를 먹으려면은 이런 수고로움은 예, 당연히 겪어야 됩니다. <laughs> 자, 찰밥. 그 다음에 얘도 닭도리인데 얘도 떨어질 수 있으니까 예, 똑같습니다. 저희 어머님이랑 아내랑 싸주는 거 보면은 푸짐하게 그냥 <laughs> 똑같습니다. 자, 국물 찰랑찰랑 해가지고 닭도리탕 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 텐데, 요거는 식지 않게, 식지 말라고 잠깐 덮어놓고 저쪽에다 잘 올려놓고 자, 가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아, 맛있다. 양념이 예술입니다. 아우, 어제도 저녁에 닭도리탕에다가 단무지랑 김가루해서 딱 그렇게만 꺼내놓고 먹었는데, 와, 다리 다리가 숨어 있었습니다. 다리에 한번 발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자, 김치. 김치도 이런 몸통 부분을 먹어줘야지 아삭아삭 시원하게. 끝내줍니다. 어저께 저녁에 먹고, 네. 부모님 댁 배달 가려고 닭도리, 닭도리탕 배달 가려고 하는데, 집에 애기도, 애기도 같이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네. 애기도 밥 먹고, 애기는 이제 또 특별하게 간장, 간장 닭도리탕으로 해가지고 어쨌든 애기도 닭도리탕 먹고 부모, 부모님 댁 가서 음, 배달하고 음, 좀 놀다가 왔습니다. 저는 또 화물차에 볼 일이 있었어가지고 잠깐 애기 놀으라고 하고, 예, 또 화물차에 가서 볼 일도 보고, 예. 어제도 뭐 바빴지만은, 예, 그래도 시간 활용 잘 한 것 같습니다. 자, 양념은 음, 일단 감자 먹어주고, 양념은 예, 밥에다 부어서 양파, 대파, 뭐 다진 마늘 각종 양념 들어간 것 같습니다. 남길 수가 없습니다. 이거 아주 맛있기 때문에 일단은 예, 살짝 비벼서 살짝 비빈 다음에 요거 있지 않습니까? 요거 딱 밥 전체를 비비는 게 아니라 일부분만 싹 비벼갖고 들기름기름에다가 들기름기름 깔끔하게, 깔끔하게 딱 꺼내서 예, 한 두 개 정도 해서 자, 양념이랑 이렇게 먹는, 아, 훌륭합니다. 그래서 음, 아, 여기에 네, 진미채 한번 올려주고, 어저께 저녁으로도 닭도리탕을 먹는데 어 진짜 양념도 맛있고, 예, 뭐 간도 다 닭이고 감자고 다 잘 배어있고, 그래서 뭐 아내 자랑이긴 하지만은 <laughs> 예, 혹시라도 예, 영상 이런 말씀 드렸을 때 듣기 거북하시더라도 예, 양해 부탁드리고, 예.
어쨌든 음식이 너무 맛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예. 와, 이거 진짜 닭도리탕 전문점 하나, 어? 차려야 되는 거 아닌가? 아내랑 이렇게, 응? 그냥 뭐 농담 삼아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 밥 다 먹고서는 이제 화장실에서 가만히 있는데 어, 진짜 한번, 어? 도전해보면 어떨까? 잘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 그만큼 맛있다는 거. 자, 닭도리 두 번째. 이게 메인입니다. 뜨거운 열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양념 싹 담갔다가 그래서 와, 도시락으로 닭도리탕 먹은 사람 흔치 않을 겁니다. 아, 아, 맛있어. 자, 아, 무자비합니다 진짜로. 이거는 자비가 없습니다. 예. 내 자태 한번 봐라. 어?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듯한 닭다리. 어, 잠깐 놓고 김이랑.
전에 닭도리탕 한번 먹방 했으면 좋겠다 하셨던, 예, 구독자분 계셨었는데, 예, 오늘 드디어 먹습니다. 음, 잘 찍히고 있구나. 가끔 먹다 보면은 아, 지금 영상이 안 찍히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 번씩 화면을 보게 됩니다. 진짜 이렇게 음식, 음식점은 그래도, 음? 음식을 맛있게 하, 이렇게 음식 맛이 뛰어나면 그래도 사람들이 입소문 나고 하면은 찾아오니까, 응? 닭도리탕 같은 거 맛있게 만들어가지고 어, 기본적으로 서비스, 서비스 갖춰서 하고, 요즘에 네, 인스타그램으로도 홍보들 많이 하고, 젊은 이제 엠지세대, 이십, 삼십 대, 뭐 십 대, 이십 대 엠지세대 분들이 이제 소비하는 게 저희 때와는 또 다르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응? 좀 핫한 거나 어떤 자기가 돈을 써도 되겠다 하는 곳에는 또 여지없이 그냥 쓰는 스타일이라고 저도 알고, 알고 있기 때문에 닭도리탕 메뉴가 응? 어떻게 보면 응? 젊은 사람들한테 약간 뭔가 이질적인 느낌이 있을 수도 있는데, 맛있게 해서 인스타 같은 데 광고 해시태그에서 잘 하면은 입소문 나고 하면 가게 조금 이쁘게 해놓고 하면 응? 어, 하면 잘 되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새벽부터 나와서 돈 버는 것보다 응? 아내의 음식 솜씨가 응? 맛있기 때문에 어, 내가, 내가 집에서 살림을 해도 되지 않을까? <laughs> 약간, 예, 재밌는 상상을 해봤습니다. 근데 살림은, 집안일은 진짜 제가 봐도, 예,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개중에 이제 아니 그 뭐가 힘드냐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 예. 본인들이 직접 해보시면은, 예. 한 일주일만 하면은, 예. 그런 말씀 안 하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주 맛있고 양념이 예술입니다. 자, 감자랑 감자 하나랑 양념 좀 남았는데 요거 투하해서 감자 으깬 다음에, 예, 김이랑 싸 먹겠습니다. 마무리로. 어, 십육 분 나쁘지 않습니다. 어, 닭도리탕. 자, 요거. 그러고 보니까 닭다리를 두 개 먹었습니다, 지금. 예. 닭을 또, 어? 어떤 닭을 썼는지, 예, 닭을 두 개나, 다리를 두 개나 아침부터 선사해주고, 예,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든든하게 먹고, 음, 열심히 돈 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꺼내야겠다. 두 개, 두 개, 두 개씩 해서 두 점 딱 먹으면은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음, 좀 양념이, 예, 좀 충분하게 약간 자박자박하게 있는데도 전혀 짜지가 않고, 예, 아주 맛있습니다. 와, 오징어채 다 먹었나? 저도 지금 여기 대시보드 위에다가 반찬 통을 올려놓고 젓가락으로 뜨고 있는데 저도 속 안에가 안 보입니다. 그냥 감으로 이렇게 집는 건데.
음, 맛있다. 다 먹었네, 진미채. 자, 김치는 조금 넉넉하게 남았는데, 예, 이거는 보류해놨다가, 김치도 아주 맛있게 담아줬구나. 보류해놨다가, 예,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 먹으면은 좀 짤 것 같고, 진미채는 다 먹었고, 음. 아, 오늘 비가 온다고 했던 것 같은데 날이 살짝 흐리긴 합니다. 예. 오늘도, 오늘 하루도, 예, 이제 화요일인데, 예, 하루에 충실하면서, 예, 잘 보낼 수 있도록, 예, 저 포함해서 항상 봐주시는 분들, 예, 모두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건 마음 먹기 달린 것 같습니다. 내가 진짜, 응? 무언가를 잘하고 싶고 뭔가 이루고 싶고 그걸 너무 이루고 싶어서 그 마음이 간절해지고, 어? 근데 그 마음, 마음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꾸준히 무언가를 하면서 내가, 응? 내가 이루고 싶은 것을 항상 염두에 두면서 무언가를 꾸준히 계속 해나가고 하다 보면 힘들 수도 있고, 어? 피곤, 잠을 못 자서 졸릴 수도 있고 한데, 네, 그런 것들 다 이겨내면서 꾸준히 하다 보면, 음, 그런 사람한테 또 기회가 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람한테 기회가 온다기보다, 어? 그렇게 준비하고, 어? 나한테 올 기회를 기다리는 사람한테는 그 기회가, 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 말이 맞을 수도 있, 다고 생각하는데, 준비 안 하고 그냥, 응? 내가 별 목적성 없이 무언가를 하면 그냥 그거 하는 거에만 그냥, 어? 아, 이걸 해야 되는구나, 해결해야 되는구나 생각하고 좀 수동적으로 하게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응?
어떤 기회가 왔을 때, 어떤 상황들이 왔을 때 그거를 내가 간절하고 무엇, 무언가를 원하는 사람들한테는 그냥 어떤 상황이 와도 어? 그걸 한번 뒤집어서 생각해보고 어, 어, 이거 내가 이루고 싶은 거랑 어? 그거 대비 견줘봤을 때 어? 이거, 이게, 이게 나한테 어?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 어? 이 작은 어? 상황이나 어? 사건들, 사건들을 내가 해나가거나 뭔가를 풀어나가면은 어? 아, 내 목적지에 도달하는데 조금 더 한 걸음 어? 나아갈 수 있겠다. 어? 어, 그런 식으로. 예. 노력하는 사람한테 어? 기회가 보이고 어? 기회가 찾아오고 예. 그러는 거라고 생각하고 예. 오늘도 꾸준히 예, 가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남겼, 남겨놨다가 오늘 요거 있습니다. 예. 땡초 불고기. 예. 이거 편의점 납품하시는 예, 기사님께서 갖고 오신 건데 예, 먹으라고 예, 주셔가지고 저거에다가 왕김밥이기 때문에 저거랑 이제 <clears throat> 진라면 작은 거 해가지고 이따가 또 잠깐 점심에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오다가 영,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왔는데 거기서 또 그런 말을 했습니다. 전에도 종종 들었던 말인데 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일어나지 않는다고. 내가 과거에 뭔가, 어? 뭔가를 과거의 삶에 대해서 후회를 한다거나 어? 뭔가 박탈감이 있다거나 어? 그러는데 그런 마음이 계속 드는데 내 삶이 별로 변하지 않다면 어떻게 보면 내가 바뀌려고 하지 않, 않는 거고 내가 어떤 행동, 실행을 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한 번쯤 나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면 좋을 것 같고 예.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예, 않는다고 합니다. 무언가를 예, 하면서 예, 오늘도 소중한 하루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